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2011년 3월 11일 목요일입니다. 목요일 오후인데 날씨가 굉장히 따뜻합니다. 그동안 제가 이제 지리산권의 그 소식을 포함해서 주로 빈집 같은 것을 많이 이렇게 발굴해 가지고 소개를 드렸는데요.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홍동심TV가 주로 빈집을 다루는 그런 TV로 인식이 되어 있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. 사실은 저는 이 육체적으로 이렇게 노동을 하고 또 이 정원을 가꾼다든가 이 농사일을 한다든가 이런 것을 이제 즐겨 하는데요. 뭐 그렇다고 제가 정원을 가꾸는 뭐 전문 지식이 있다든가 농사를 전문적으로 해본 그런 경험은 없습니다. 하지만 오늘을 이제 기점으로 이 제가 새로운 이제 집으로 오게 되었는데요. 이 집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. 이 넓은 공간이 이제 예전에 정원으로 이렇게 사용을 했었는데 이 집을 너무 오래 방치하다 보니까 이 정원으로서의 기능을 완전히 잊어버렸습니다. 너무 이 오랫동안 비워둔 집이라서 온 천지가 그냥 이 잡초 덤불, 관리 안 된 이런 죽은 나무라든가 또 쓰레기, 그 다음에 농약 뭐 그 포장지, 비료, 이런 저기 그 포대 같은 거, 이 쓰레기들로 이 가득 찬 그런 이제 이 공간입니다. 이런 것을 이제 오늘부터 시작해 가지고 좀 정리하고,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하고 또 gardening 이 공부도 좀 하고, 농사 짓는 것도 좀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공간이 이제 어떻게 변해 가는지 조금씩 포스팅 해 나갈 계획입니다. 저도 상당히 이제 기대가 되는데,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컨셉은 일단은 뭐 유실수도 좀 심을 계획이고요. 그 다음에 자급자족을 할 수 있는 곡식이라든가 채소, 이런 것도 하겠지만 눈으로 보고 즐길 수 있는 꽃이라든가 또 관상수라든가 이런 것도 많이 심어 나갈 계획입니다.
지금은 이제 정리되기 전의 그런 정원 모습인데요. 온통 이런 쓰레기 천지입니다. 예, 너무 이제 오랫동안 방치하고 또 여기에서 집을 비워두는 내내 이제 농사를 지었다고 그럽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농사 짓고 남은 이제 부산물 같은 쓰레기 같은, 예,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어지럽게 널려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예, 제가 조금씩 이렇게 치우고 매일 이곳에 온지 집은 얻은 지가 좀 됐는데 최근에 여기에 들어왔습니다, 제가. 그래서 매일 지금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마당을 그 정리하고, 예, 쓰레기를 나무 같은 거는 좀 태우고 또 일반 쓰레기는 뭐 비닐이라든가 이런 것은 쓰레기 분리하는 그 포대에다가, 예, 담아서 이렇게 버리기도 하고 지금 그렇게 이 공간을 그 갖고 나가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이제 뭐 시작에 불과한 거고 계속해서 이렇게 정리하고, 예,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나면은 이제 제가 생각한 그 종자 같은 거를 이제 사가지고, 예, 그 밭도 일부 개간을 하고, 예, 정원, 이미 이제 정원으로 형성된 그런 공간에는 전지도 하고 또 나무도 심고 꽃도 심고 이렇게 한번 갖고 나가 볼 생각입니다. 예, 지금은 이제 마당에 그 많이 이제 쌓여 있는, 오랫동안 이제 쌓여 있는 그 죽은 나무 가지 또 낙엽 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그런 모습이고요. 예, 이게 생각보다 노동 강도가 많습니다. 이게 배속으로 돌려서 그렇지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. 저는 또 이 일에만 이제 전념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일도 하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, 예, 생각보다 좀 힘들더라고요. 이렇게 이제 깨끗하게 쓰레기도 정리하고 이렇게 해 나가다 보면은 그 아름다운 정원으로 바뀌지 않을까, 예, 그냥 막연하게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솔직히 이제 전문 지식은 없습니다. 예, 그냥 머릿속으로 이렇게 많이 생각은 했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은 이 정원이 상당히 아름다운 정원이 되지 않을까. 예, 여러분들의 관심의 정도에 따라 가지고 이 정원이 어떻게 변할지, 예, 결정이 된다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지시고 한 개씩 이렇게 유튜브에 업로드 시킬 때마다 좀 전문적인 지식을 갖추신 분들도 그렇고 또 전혀 이 조예가 없으신 분들도 나라면은 여기에다 이런 꽃을 심을 텐데, 저기에다가 이런 뭐 채소를 심을 텐데, 이런 아이디어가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갖고 나가는 그런 정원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. 예, 또 이 정원 이름도 아직 제가 짓지 않았는데, 예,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정원 이름도 여러분들께서 좀 지어 주시고, 예, 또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분들은 이 정원을 뭐 갖고 보셨다든가 아니면은 조경이라든가 이 정원 관련 나무라든가 채소, 꽃 같은 거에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분들은 뭐 어느 시기에 어떤 것을 파종을 해야 되고 심어야 되고 또 어떻게 전지를 해야 되고 가꿔야 되고 나무는 어떻게 배치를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? 예, 여러분들께서 많은 조언도 해주시고, 예, 함께 갖고 나가는 그런 정원으로 발전하기를 기대합니다. 예, 일단은 이 제일 기본이 이제 이런 쓰레기라든가 또 이 폐기물 같은 거, 또 나무 가지 같은 거, 낙엽 같은 거 이런 것을 깨끗하게 정리하는 것이 우선이 아닐까 해서 오늘은 제가 날을 딱 잡고, 예, 이렇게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너무 오랫동안 쌓인 그런 쓰레기들이라서 한참을 치워도 아직 뭐 이 공간이 상당히 크거든요. 몇백 평 아마 될 겁니다. 그래서 치워도 치워도 이 끝이 없이 뭐 한 10분의 1도 아직 못 치운 것 같아요. 계속해서 이제 그 곳곳에 이런 쓰레기들이 이제 많이 쌓여 있고, 또 제 경험으로는 이것을 이제 집 가장자리 쪽으로 이렇게 그냥 밀어만 두면은 이런 것들이 이제 여름이 되고 하면은 이 모기가 많이 끌더라고요. 그래서 뭐 임시 방편으로 이렇게 가장자리에 쌓아두는 것보다 가능하면 이렇게 조금씩 태워 가지고 깨끗하게 정리하려고 합니다, 저는. 예, 그래서 우리 앞에 사는 어르신한테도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, 예, 모기가 상당히 많아 가지고 예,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예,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저희 정원을 아름답게 한번 만들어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